왜? 못 만지겠어? 무서워서? 응? 왜? 못 가겠어? 만져봐. 만져봐. 괜찮아? 만져봐. 오, 잘 만지네. 아까 무서워서 울더니. 안 무섭지? 생각보다 안 무섭지? 근데 너 얘 소리 나면, 소리 나고 움직이면 이제 무서울걸? 어? 안 무섭네? 무서운 줄 알았는데 안 무섭네? 엄마가 움직이게 좀 해볼까? 우리 아들. 무섭지? 움직이니까 또. 근데 궁금해? <gasps> 어머, 겁도 없어. 응? 응. 엄마한테 와. 응. 만져봐. 괜찮아. <laughs> 엄마한테 올 거야? 무서워서? 아, 이 리모컨 만지고 싶어? 너 리모컨 만지다가 이거 확 된다? 봐봐, 봐봐. 소리 났어, 얘한테. 이거 만지면 이거 딱 하잖아. 이렇게 되는 거야. 이거 뭘 무는 게 아니야. 봐봐. 봐봐.
봐봐, 무섭지? 응, 무섭잖아. 무섭잖아. 껐어, 껐어. 얘 한번 다시 만져봐. 다시 안녕 해봐. 안녕. 로봇 청소기야. 이젠 무서워? 안녕, 로봇 청소기야. 손이 왜 가다 말아. 안녕. <laughs> 안녕, 로봇 청소기야. 걔 말고 얘 할 거야? 얘 여기 있어. 그럼 해봐. 만져봐. <laughs> 고민되지. <laughs> 그러면 만지고 싶은데 무섭지. 어? 어? 아무 일도 없었어, 아들. 그치? 아무 일도 없지? 어이구, 어우, 용감하네, 우리 아들은. 어? 무섭지만 쟁취하네. 오, 이제 잘 만져. 금세 또 극복했어? 우리 아들 겁이 없어. 너 그러다 걔 움직인다. 응? 손으로 누르면 움직여. 그러면 잉 올 거지? 나? 응? 쟤 이제 여기 온다. 겁은 나는데 궁금하지? 그치? 응, 겁은 나는데 궁금하지, 아들. 응, 엄마 여기 있어. 겁은 나는데 궁금해, 계속. 응, 무서워. <laughs> 응, 무서워. 근데 계속 궁금해.